<clears throat> 네, 안녕하십니까. 달리는 돈까스입니다. 예, 오늘은 월, 일, 월, 화, 수 4일간의 근무를 마치고 예, 집에서 지금 쉬고 있습니다. 예, 오늘 아침에 공원에 가서 약 1시간 이상 걷기 운동을 했고 그 결과 정상치에 가까운 혈당을 기록을 했습니다. 운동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예, 현재 지금 토스 만보기 약 8,000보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날씨가 굉장히 좋아서 저희 아파트 앞에 예, 숲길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밖에를 보시면 꽃망울들이 많이 피어 있고요. 동네에 보시면 벚꽃들이 많이 피어 있습니다. 예, 우리가 정말 마스크를 언제 벗을지 알 수 없는 이 시절 가운데 있습니다. 그렇지만 가끔은 사람이 없는 이런 숲길에서는 가끔은 마스크를 벗고 심어져 있는 나무에서 뿜어져 나오는 산소를 마음껏 흡입했으면, 산소를 많이 좋은 공기를 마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저희 아파트는 그렇게 좋은 아파트는 아니고요. 예, 아파트 건너편에 예, 택배 기사님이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십니다. 네, 보시면 숲길에 사람이 없고 봄이라 굉장히 공기도 선선하고 좋습니다. 예. 보시면 여러분들 이제 오늘 지나고 내일이면 금요일 또 주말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광주가 어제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약 5명이 나와 있습니다. 나가시는데 정말 이 위생수칙 잘 지켜주시고 사람과 사람 간의 접촉을 최대한 자제하시고요. 위생 손 씻기를 정말 잘 하셔가지고 코로나 바이러스가 걸리지 않도록 많은 주의를 기울이실 필요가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남은 시간, 오후 시간, 점심을 아직 드시지 못하신 분들께서는 점심을 맛있게 드시고, 점심을 드신 분들은 날씨가 포근한 관계로 춘곤증으로 인해 근무 시간에 졸지 않도록, 그리고 특히나 운전을 하시는 분들은 졸음운전 하시지 않도록 각별한 주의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상 쌍촌동에서 달리는 돈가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